초당의 고즈넉한 전통 한옥을 내려다보면서 핸드드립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중정이 아름다운 로스터리 카페 초당 고래 로스팅 카페를 소개합니다. 강원도 강릉시 초당원길 84에 위치하고 있어요. 허난설헌 주차장에서 도보로 7분이고 강릉고등학교 정문에서는 도보로 5분입니다. 매주 화요일에 정기 휴무일이고 그 외의 요일에는 오전 11시에 오픈하고 오후 9시에 마감해요. 주차는 매장 앞에 5대의 주차 공간이 있어요. 월요일 평일 오후라 그런지 주차 공간은 여유가 있었네요. 주말에는 방문해보질 않아서 주차 공간이 여유 있을진 모르겠지만 인기가 많은 카페이기에 주차 공간은 부족할 수도 있을 듯 합니다. 아이보리 색의 각진 카페 건물의 인테리어가 멋지고 청결해 보였어요. 그리고 외부 공간은 조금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외부 입구로 들어서면 기다란 복도가 나와요. 여기에서 바로 왼쪽에는 사진 찍기에 좋은 작은 정원이 있어요. 현재는 추운 겨울이라 정원 모습은 아쉽게도 살짝 볼품없긴 했네요. 여름에 다시 오게 된다면 초록초록한 이쁜 정원을 볼 수 있을 듯 하네요. 초록색의 고래 로고가 귀엽게 걸려 있어요. 내부 입구로 들어서면 계산대를 지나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어요. 이 계단 옆에는 간단하게 꾸며놓은 아기자기한 작은 공간이 있더라고요. 이곳에서도 음료를 먹을 수 있도록 자리를 잘 만들어둔 듯해요. 2층은 양쪽이 큰 통유리창으로 되어 있어 넓은 개방감을 줘요. 그리고 채광이 정말 좋았습니다. 가운데에는 기다랗고 큰 테이블이 있어서 여럿이 앉을 수도 있어요. 정면으로는 전통 한옥 뷰가 펼쳐져 있어요. 자리에 앉아서 이 한옥 뷰를 바라보고 있으면 한적한 여유로움을 한껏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테이블 간 거리도 꽤 여유 있어서 다른 손님들 간에 서로 방해받지 않는 오붓한 프라이빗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1층엔 남녀 화장실이 모두 있었고 2층엔 여자 화장실만 있었어요. 그리고 2층엔 야외석이 있었는데 날씨가 최선을 다해서 그런지 아름다운 뷰가 한껏 더 좋아 보였네요. 이곳에선 골목마다 한옥집이 자리 잡은 주변 마을의 풍경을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겨울에는 추워서 야외석에 앉기엔 어렵겠지만 봄가을에는 앉아서 커피 마시기에 좋을 듯해요. 초당 고래 로스팅 카페의 메뉴는 굉장히 다양해요. 시그니처 메뉴로는 두 개가 있어요. 고래 강냉이 라떼는 옥수수를 기본 베이스로 한, 초당 고래 라떼는 서리태를 기본 베이스로 한 시그니처 메뉴인 아이스 라떼입니다. 그 외 나머지 음료와 디저트들도 많은데 가격대는 일반 카페와 비슷하게 평범했어요. 그리고 필수로 1인 1잔은 주문해야 한다고 합니다. 카페를 나갈 때에도 아름다운 인테리어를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강릉 초당 고래 로스팅 카페였습니다.